아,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야. 아, 이거다 싶은 게 없어.
아이, 피에르. 이번에는 싱싱한 녀석들로 가져와 봤어. 상처가 좀 심하긴 해도 아직 살아있긴 해. 뭐야, 신메뉴 개발이 한창인가 보네.
어서 와, 잭. 요즘에는 메뉴도 메뉴인데 재료가 부족해. 그래도 잭 덕분에 당장은 걱정 없겠지만 말이야.
어쩐 일이야?
브레멘 음악대에서 더 이상 재료를 안 팔아주겠대.
그 괴짜들은 워낙에 변덕이 심하니까. 그럼 꿀꿀이네에선 뭐래?
거기도 마찬가지야. 결국 예전처럼 너랑 내가 직접 구해야겠어.
아쉽지만 늘 구하러 가던 곳은 막혔잖아. 그 뭐냐, 츠바이 협회가 치안 담당을 맡아버려서.
새로운 유통 경로를 뚫어봐야지. 이왕 하는 김에 새로운 재료들도 적극적으로 써보려고. 지금까지는 너무 말랑한 녀석들만 써왔으니까.
슬프다. 피에르가 해주던 찰떡 손파이 맛있었는데.
아쉬워도 어쩔 수 없어. 질 좋은 고기를 주던 거래처들이 등을 돌렸으니 아무리 좋은 메뉴를 만들어도 미식가들에게 점수 따기엔 재료에서 경쟁력이 떨어져.
피에르는 파린의 셰프가 목표였지?
맞아. 파린의 셰프야말로 빛나는 도시의 별이지. 모두에게 늘 아찔하고 자극적인 맛을 선물하잖아.
새로운 재료라면 어떤 걸 시도해보게. 고기가 흐물거리긴 해도 나이가 있는 재료들이 구하긴 쉬울 텐데. 호불호가 갈리지만 좋아하는 사람도 있긴 하니까.
난 그런 적당히 타협하는 어쭙지 않은 식당들과는 다른 맛을 추구할 거야. 도서관이라고 들어봤어? 그곳에 인간이 아닌 것들이 있다네. 아직은 도시괴담일 뿐이지만 외곽이 아니고서야 괴물고긴 얻기 힘들잖아.
오, 그건 좀 기대되는데.
그렇지? 안 그래도 도서관의 초대장이란 것을 받아둔 게 있거든? 미식가 녀석들에게 파린의 셰프 못지않은 자극적이고 신선한 맛을 선사해주겠어. 그러니까 잭, 너는 나만 믿고 따라오면 된다고.
아, 그럼 오늘 가져온 이 재료들은 어떡할까?
아, 그 녀석들은 미리 잼으로 만들어두자. 산채로 담글 거니까 마취제랑 억제기 달아놓고 반죽기에 넣어둬.
고기잼 좋지.
<laughs> 네가 좋아할 줄 알았다니까! 아, 전에도 말했지만 머리부터 넣지 말고 다리부터 넣어둬. 안 그러면 마취제나 억제기를 달아둔 이유가 없으니까. 바로 죽어버리면 맛이 안 난다고.
뒷골목에서는 인간을 먹나 봐?
그런 악취미를 가진 미친 변태들이 꽤 있지. 근데 아무리 뒷골목 사람이라도 인육을 먹는다고 당당하게 말하지 않아. 오히려 돈 좀 있는 녀석들이 사람 고기를 찾지. 뭐 23구 골목에선 일반적이지만 그곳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궁극의 맛만을 추구하는 곳이니까.
뒷골목마다 다른 점이 있나 보네?
관할 둥지와 날개가 정한 방침에 따른다고 보면 돼. 그래봤자 대부분의 뒷골목은 방치되고 있지.
인간 고기는 특별히 더 맛있는 거야?
몰라. 먹어본 적도 없고 먹고 싶지도 않아. 저기서 구해오는 재료들은 전부 멀쩡한 사람들 납치해서 바로 요리하는 거라고. 미식가들은 그 잔혹함까지 조미료라 생각하며 먹는 것 같지만 게다가 살아있는 채로 고통스럽게 요리될수록 맛있다나 봐.
인간이 인간에게 먹히는 꼴이라니.
이 냄새는 새로운 냄새야.
썩 좋아하는 냄새는 아닌데.
잭, 오히려 이런 낯선 곳에서 새로운 맛이 태어나는 거라고.
네가 그렇다면야.
환영합니다, 손님. 전 이곳 도서관의 관장이자 사서인 엔젤라입니다.
와우! 겉이 번지르르한 이런 최상급의 재료가.
분명 겉보기에는 신선해 보이는 최상급 재료지만 피에르,
알아, 아쉽지만 사람은 아니군. 하지만 오히려 그래서 더 기대돼. <laughs> 넌 무슨 맛일까?
저를 어떻게 하실 수는 없답니다.
그건 해보기 전에 모르지.
참아, 잭. 품위를 지켜야지. 우리를 이 멋진 곳에 초대해주신 분이잖아?
아, 실례를 범해서 죄송합니다.
저희를 초대해주신 엔젤라님, 입장해도 되겠습니까?
부디 당신의 책을 찾으실 수 있기를.
어후, <laughs> 미친놈들이야. 저런 녀석들하고는 상종 안 하는 게 좋지.
그래도 너보다 예의는 있던데.
여기서 어리숙한 사서님께 드리는 삶의 지식 하나. 뒷골목에서 예의 바른 놈을 만나면 무조건 튀어라. 정신 나간 녀석들이 모두 예의 바른 건 아니지만 예의 바른 녀석 중에 미친놈들이 꽤 있다고.
그러면 예의랑은 상관없는 거 아니야?
자, 여기서 두 번째 지식. 미친놈들은 언제나 일정한 비율로 존재하기 때문에 특정 기준으로 분별하는 건 의미가 없다.
개소리야. 환영합니다, 손님. 이곳은 도서관. 당신의 책을 찾으실 수 있기를.